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상체 운동입니다. 팔을 잡아서 위로 들어주세요. 주먹을 강하게 쥘수록 자극에 집중하실 수 있어요. 앞쪽 팔과 어깨 운동입니다. 주먹을 강하게 쥐고 상체를 앞으로 숙여주세요. 팔꿈치는 몸보다 뒤로 보내서 옆구리에 꽉 붙여주세요. 천천히 팔을 펴주세요. 비팔 운동입니다. 이번엔 주먹으로 의자를 눌려서 엉덩이를 의자에서 띄운다고 생각해보세요. 이때 가슴은 펴줍니다. 겨드랑이와 등 쪽에 자극이 있으신가요? 두 번째, 마지막. 오늘의 마지막 운동으로 팔굽혀펴기를 해보겠습니다. 의자가 뒤로 밀리지 않게 주의해 주시고 책상을 밀듯이 팔을 펴주세요. 팔이 구부러졌을 때 팔꿈치가 위로 들리지 않도록 신경 써주세요. 이번엔 손의 위치를 조금 좁혀주세요. 팔꿈치가 옆구리를 스치듯 내려가 볼게요. 책상을 미는 힘이 풀리지 않을수록 팔과 가슴의 자극이 강해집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